실제로 이 구강건강과 뇌건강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구강건강이 나쁘면 치매 위험이 증가할 수 있고, 또 반대로 치매가 있는 사람들을 살펴보니 구강건강이 악화되는 그런 경향도 보인다는 거예요. 특히 잇몸질환, 치주염이 치매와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 잇몸에 염증이 발생을 하게 되면 여기서 만들어진 미생물들이 혈관을 통해서 뇌로 이동을 해서 뇌세포에 염증을 유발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기억력도 떨어지고 또 인지능력 저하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가 많이 빠진 경우라면 인지력 저하와 치매 위험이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면 치아가 빠지게 되면 우리가 음식을 제대로 씹을 수가 없게 되고 식사가 불량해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영양의 불균형이 올 수 있다는 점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인간관계나 사회관계도 줄어들기 때문에 사회적인 상호작용이 줄어들게 되면서 일련의 변화들이 인지 능력 저하와 치매를 촉진할 수가 있게 됩니다. 치아가 없으면 입과 이 뇌의 신경 연결이 약해지면서 뇌 자극이 줄어들게 되고 뇌 활동성이 저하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